네.
시어머니의 옷을 입고 어깨가 아프다는 동네 할머니. 정옥 씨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
어, 어머니! 또? 아니, 어머니, 안에 뭘 입으셔야죠.
네가 옷을 다 남 줬잖아. 평소 돈 욕심이 많던 시어머니가 나타나는 꿈. 정옥 씨는 자신이 시어머니 옷을 나눠준 것 때문이라고 생각했다.
선녀 엄마! 선녀 엄마 있어?
아니, 아침부터 웬일들이세요?
아, 옷을 다 갖고 오셨네.
아유, 이 옷 가져가. 아, 죽은 사람 옷 입는 것도 그렇고.
이것도 가져가.
아니, 왜들 그러세요?
사실은 이 스카프 가져간 다음에 내 꿈에.
아이고, 아이고, 이놈의 할망구야.
아이고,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.
이 스카프는 내 거야.
아이고 이게 뭐야.
어여, 내놔, 어여.
아니 자고 일어나니까 목 이렇게 됐잖아.
아니, 형님도? 아, 글쎄, 나도 꿈에. 아이고, 어, 아이고, 아이고, 어깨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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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유, 우리 업자가, 아유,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아프지? 아유.
그지, 이놈의 할망구야.
어여, 어여, 내놔. 어여. 아니, 요새 며칠 동안 이 어깨가 아프더니만 다 이 옷 때문인가 봐. 아, 자, 가져가.
아유, 설마 이 옷 때문이겠어요.
형님! 형님! 이 옷, 이 바지 입고 나갔다가 발목이 삐었잖아.
어이구.
아유,
뭐? 쓰기 도대체 다 어떻게 된 일이지?
알 수 없는 일이었다. 시어머니의 옷을 가져간 동네 사람들 모두 흉흉한 꿈을 꾸었다며 옷을 가져왔다.
아이고, 우리 어머니. 이렇게 당신 옷을 챙겨가시네.
저승에서도 이쁜 옷 입고 싶으신 게지.
결국 정옥 씨는 옷을 태우기로 하는데 그날 밤
어머니, 이 옷 다 태워드릴 테니 이쁘게 입으세요.
어머니, 어딜 가는 게야? 이 옷 다 태우려고? 안 돼! 이제 이 옷 다 네 거다. 없는 집에 시집와 힘들었지? 이젠 너도 호강 좀 하고 살아야지.
아, 이분 또 찡하네 또.
네가 호강하고 사는 모습을 봐야 내가 편히 갈 수 있을 텐데.
야, 감동으로 마무리해주네요.
난 항시 널 며느리로 생각한 적 없어. 넌 내 큰딸이야.
정옥 씨는 생전 그렇게 아끼던 새 옷을 자신에게 주려 했던 시어머니의 마음을 이제는 이해할 수 있을 것만 같았다.
아유, 짝대 입으니까 아주 몰라보겠네. 그러게, 아이고 손녀 같아, 손녀.
아니, 걸으면 좀 제대로 걸으시죠.
어머니, 어때요? 참 이쁘죠?
멋쟁이 시어머니와 수수하지만 착한 며느리. 죽은 시어머니가 자신의 옷을 가져간 사람들의 꿈에 나타나 옷을 되돌려달라고 한 것은 어쩌면 생전에 표현하지 못했던 며느리에 대한 사랑 때문이 아니었을까.
야, 이번 주는 좀 헷갈리네요.
예.
그렇죠?
아우, 아까까지 그 어머니의 그 마음 때문에 눈물이 미쳤다가 그냥 쏙 들어갔네.